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옵니다. 저는 지금 온열 찜질을 할까? 그 치료하러 가는 중에 저기 멀리 이 안개, 산속 안개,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이 뿌연 게 안개입니다. 지금 여기는 청평댐 건너편에 있는 중앙기도원 그 맨 끝자락, 중앙기도원이 이 산속의 맨 끝자락에 있어요. 제가 2박 3일째 여기 와서 있으면서 밤도 줍고, 여기 온 천지가 밤에 이렇게 이게 밤나무거든요. 이게 떨어진 거 보죠? 밤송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런 밤줍기도 체험하고 또 산소 마시고 이렇게 봄 밤송이 떨어져 있거든요. 저번에는 고라니가 저녁 때 밤에 고라니가 길을 딱 가로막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놨는데, 이제 지금 여기 바깥에는 지금 빗소리 떨어지는 거 보셨죠? 촬영하다가 빗소리가 이렇게 뚝뚝뚝뚝 떨어져요. 근데 이게 어떤 촬영하다 우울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기세의 맑은 소리, 청아한 소리 이런 식으로 들리고 있어요. 지금 저는 지금 대성리 쪽으로, 어우, 막 퍼붓네 비가. 지금 계시는 곳에는 비가 어떻게 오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여기 이 청평이죠. 경기도죠, 여기는. 네, 굉장히 지금 여기도 밤, 저기도 밤. 지금 왼쪽에는 이 산속이죠. 자, 여기도 밤.
그래서 진짜 올해는 진짜 밤 구경을, 밤 죽기도 많이 죽고 밤나무를 보기도 많이 보고 그러는데 도토리 나무가 귀해요. 그러니까 도토리 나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토리는 실하지가 않아요. 그냥 다 쭉쟁이고 떨어진 것도 별로 없고 그렇습니다. 지금 비 오는 소리 들리나요? 자, 이거를 제가 멈추겠습니다. 이 정도로 비가 옵니다. 안녕하세요, 오신 분. 저는 이렇게 이 산속에 시내 집에 있으면서 아파트 속에서 빗소리 듣는 거하고 이 산속에 안개를 내뿜으면서 내려오는 이 빗줄기를 직접 보면서 빗줄기 소리를 들으면서 이 바닥에 밤송이 내지는 밤나무 내지는 등등의 이런 풍경들을 보면서 제가 굉장히 자, 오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부추 전이라든가 호박전도 해잡수는 것도 괜찮고, 제가 밤이 있다 보니까 밤을 넣고 한번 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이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 지금 떠오르는 그 생각은 밤을 넣고 거기다 야채를 좀 집어넣어서 밤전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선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